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구에서 난배양과 판매를 하고 있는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. 어, 금일도 만나서 어, 너무 반갑습니다. 금일은 어, 화소정의 또 간판 스타이자 어, 전량 판매율을 자랑하는 제팔십구 편 원판 황화 원명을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품종 설명은 지난번과 동일하기 때문에 어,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어, 품종 설명 좀 드리고요. 상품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명은 어, 원판화, 형태화죠. 그리고 황화, 색화입니다. 그래서 이에품이 되겠고요. 초기 차광만 살짝 해도 발색이 오토로 되는 전형적인 후발색의 진성황화고요. 그래서 초중급자 분들도 별 무리 없이 아름다운 화색을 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엽은 중수엽으로 꽃을 달았을 때 작품성으로도 무난한 엽새고요. 꽃붙음이나 번식력 모두 좋은 농사가 아주 잘 되는 품종이 되겠습니다. 수상력도 화려합니다만 어, 그 중에서도 지금 자료에 나오듯이 특히 이천십구 년도죠. 함평 대한민국 난대제전에서 꽃 한 대로 특별상을 수상하는데요. 어, 앞전에 말씀드린 바 있지만 사실 심사에서 꽃 한 대는 큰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. 하지만 그걸 극복하고 황화 부문에서 당당히 챔피언이 되었는데요. 어, 우리나라 가장 큰 전국대회에서 그것도 비중 높은 입상권에 다른 부문을 통틀어서도 꽃 한 대는 당시 원명밖에 없었는데요. 실로 기록적인 성적을 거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만약에 두 송이가 피었다면, 어, 상황 자체가 체급을 넘어서 종합 일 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유일한 황화라는 평가까지도 이끌어냈는데요. 어, 여기에서 원명의 미래 장래성에 대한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. 당시 대만에서도 주문이 들어올 만큼 엄청난 주목을 받게 되면서 앞으로는 국제적으로도, 어, 이름을 떨칠 수 있는 충분한 자질의 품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금일 판매 상품 설명드리겠습니다. 금일 원명 이십일 년 이십 년 두 촉이고요. 최대 잎길이가 십오 센티미터, 최대 잎폭이 영 점 육 센티미터, 잎장은 네 장, 세 장, 총 일곱 장, 뿌리는 총 일곱 가닥으로 티알률은 백 퍼센트가 되겠고요. 등급은 평균 삼 점 오 등급이 되겠습니다. 그럼 뿌리와 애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방금 분을 비웠습니다. 난석도 잘 붙어 있고요. 생장점 아주 좋습니다. 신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상품은 신화가 아주 탐스럽습니다. 이 정도 크기라면 어, 올 여름에 어느 정도 성장을 거의 다 할 것 같고요. 가을에 다시 어, 신화를 출하할 수도 있겠죠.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십일 년생이 네 장, 이십 년생이 세 장. 종자목수로는 딱 좋을 것 같고요. 원래 또 신화가 좌우에 어, 굉장히 튼실하게 붙었기 때문에 어, 전략적인 배양용으로도 어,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좌우의 신화가 어, 다 자라서 가을 겨울쯤 되면 최소 네 촉 이상 어, 가을 신화까지 한번 기대해 보는 것이죠. 다섯, 여섯 촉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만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어, 뿌리와 신화 촬영을 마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금일 원명 두 촉 판매 가격은 백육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항상 말씀드리지만 원명은 앞으로의 장래성이 아주 밝은 품종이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계획을 잡으셔서 차근차근 배양해 보시면 애란 생활의 즐거움을 충분히 선사할 수 있는 품종이 되겠고요. 배양이 어렵지 않고 꽃붙음이나 번식이 잘 되는 품종인 만큼 초심자분들, 입문자분들, 그리고 전시회 계획이 있으신 분들도 황화 부분에서는 또 이만한 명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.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고요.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